말이에요. 했다면 여기서 보니까 요 정도 됐어요. 그러면 세팅 온도 언제로 내려야 돼요? 여기로 내려야 되겠죠. 다시 일곱 시간, 그러니까 여기 뭐야, 저기 오후 여덟 시간이, 여덟, 아홉 시간이라 환기 온도를 여기 여덟 시 반 정도로 이제 티값 바꿔놔야겠죠. 요때는 또 어떻게 돼요? 여기는 또 여기는 요로 갔으면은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에서 여덟 시에 사, 오십 분 정도에 지금 온도가 올라갔잖아요. 그럼 세팅값을 어떻게 바꿔야 돼요? 다시 여덟 시 요때로 환기 온도를 다시 바꿔놔야겠죠. 계속 환기 온도 바-, 그 설정값을 계속 봐가면서 바꿔놔야 돼요. 환기 온도, 창, 창장 여는 시간을. 어? 이해가 되세요?
네.
예. 그래서 좋은 컴퓨터가 있으면은 좀 신경을 덜 쓰는데 국산 컴퓨터는 어떻게 한다? 계속 봐가면서 바꿔줘야 돼요. 계속 이거를. 근데 하루 오케이 문제 없음. 이틀 오케이 문제 없음. 일주일 후에 색깔이 이상하고 잎이 이상해진 다음에 아이씨 뭐야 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보셔야지.
예. 그리고 착색 불량가 나올 과일들은 어떤지 아세요? 만져보면은 거칠거칠해 벌써. 그러니까 팔에도 이렇게 만지면 벌써 걔는 거칠거칠하게 거칠해 보면 이렇게 만져보잖아요. 거칠거칠하다 보면 얘는 착색 불량화가 생길 확률이 매우 높은 과일들이에요. 이것들은 앞으로. 그래서 근데 요 시기에 요렇게 많이 생겨요. 요게 그, 그 보시면 불과 삼십 분이죠. 요 이십, 삼십 분 사이에. 그래서 이거를 계속 봐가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이거를 실제로. 요, 저거는 이게 예, 요거를 제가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제가 원격으로 컨설팅 해드릴게요. 이거 보면 공짜로 해드릴게요. 이거를 지금 원격으로 제가 그 뭐죠? 팀뷰어 유료 쓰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왜 이걸 했냐면은 국산 컴퓨터인데 엑셀로 추출이, 그러니까 엑셀로 되긴 되는데 추출이 안 돼. 그 추출을 이상 에러 떠요. 자꾸. 그래갖고 엑셀로 보내달라고 했더니 이분이 엑셀로 안, 그 자꾸 다운되는 거여서 해보니까 그래갖고 그러면은 팀뷰어를 지금 해봤거든요. 그래서 팀뷰어는 나와요. 이렇게요. 이 출력, 추, 이게 이거를 추출은 안 되는데 추출은. 그래서 이렇게 해봤더니 재밌죠. 이렇게 굉장히 생각보다 빨리 움직인다. 이게. 이거 볼게요. 지금 이게 이제 이게 지금 요 빨간 게 이제 광량이고 광을 이거 억지로 그려놨네. 이거는 그렇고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왜 억지로 해놨을까요? 광량 데이터가 그때 못 받아갖고 한 거고 고장나서 예, <laughs> 그렇게 한 거고 요거 이제 예, 이거 이거 만들어 놓은 거죠.
방이 좋았나 보네요.
대충 대충 사월 달에는 어떻게 돼요? 광이 천 와트 나오거든요. 여기까지 최고. 그래서 광이 쭉 올라간 거고 이제 가정에서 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습도를 보게 되면 습도가 어때요? 습도가 얘도 지금 거의 백 퍼센트 갔다가 이 습도가 너무 아래쪽에 가 있는데 여기 가보면 어떻게 돼요? 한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진 상태고 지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온도 볼게요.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여섯 시 정도에 여섯 시 반 찍고 아홉 시 되니까 어떻게 아홉 시
좀
예? 아홉 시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도가 올라갔죠. 두 시간 만에. 양호하다, 이 정도면.
일단 저온실은 난방부하가 좀 딸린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이거 난방부 안 딸려요. 이게 사월 달이라 딸리진 않아요.
그러면은 저기 지금 남, 상정 난방 온도보다 실내 온도가 지금 낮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요거 원래 했
아, 요건 순간적으로 이게 지금 뭐라고 해야 보일러가 팍팍 돌아가지 않아요. 항상 그 뭐 버티는 시간 이게 보일러가 이게 팍팍 돌아가지 않아요. 근데 이 정도만 돼도 뭐 거의 붙었잖아요, 그냥요. 이 정도만 돼도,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한데 보면은 온도가 이 정도, 그러니까 시간당 이 도 정도 올라갔으면 사월 달에는 되게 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겨울에도 마찬가지예요. 일 점 오 도에서 겨울철에 이 도 올라갔으면은 양호한 편이에요. 굉장히 양호한 편이에요. 상당히. 거의 실제로는 더 심해요, 이것들이. 아까 보셨듯이 그 데이터 보시게 되면은 예, 이, 예.
기준 온실이야 우리.
일 점 오 도에? 일 점 오 도면 굉장히 훌륭한 게 관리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아마 농장 운영하시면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잠깐 방심하면은 한 사 도씩 이미 십 도씩 올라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커튼 보면은 아까 이거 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탄산가스 농도를 사백 피피엠 보세요. 여기 사백이죠. 일반적인 농도. 보면은 광을 볼게요. 삼백 와트로 이렇게 올라가요. 사백오십 와트하고 백오십 와트. 백오십 와트는 떨어지죠. 이 정도죠. 근데 삼백 와트는 어때요? 사백오십 와트는 사백 피피엠에서 어때요? 같죠? 그럼 아까 전에 광량 보셨잖아요. 겨울에. 이렇게, 이렇게 아까 다시. 요거 기억하고 이렇게 볼게요. 지금 광이 얼마까지 돌아요, 지금요? 일단 아침 볼게요. 아침에. 여기 아홉 시 정도에. 아홉 시, 열 시 정도에 이백오십이죠. 그럼 사백 피피엠이면 돼요, 안 돼요? 남아돌죠. 삼백만 돼도 충분해.
음.
네. 그리고 한낮에 볼게요. 한낮에 열두 시 정도 돼야, 이 광이 좋은 날에 이날에 열두 시 정도 돼야 사백 피피엠이 약간 모자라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laughs> 얘기했죠. 광량으로 봤을 때 조-, 만약에 탄산 시비를 한다고 하면 겨울에 한낮에는 가-, 오케이, 제가 인정해. 한낮에 오백 피피엠 인정하겠지만, 야, 아침에 아홉 시, 열 시 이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이게 데이터는 그래요. 그리고 사, 오, 유월 달부터는 문 다 열어놓고 있으니까 뭐 굳이 탄산가스 넣어봐야 밖으로 다 빠져나가는 식이라. 그래서 저는 탄산가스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게, 내가 만약에 보광등이 있다고 하면은 탄산시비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고 보는데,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보광등이 없다는 가정에서는 쓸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한정적인데 불구하고 탄산가스를 쓰게 되면은 내가 임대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한 달에 얼마 이상 써야 되고, 임대를 안 하게 되면은 그 한 칠, 팔, 오, 육천만 원짜리 기계를 갖다가 놓고 계속 그냥 방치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은, 그리고 탄산가스를 안 써도 계속 소모되는 거 아시죠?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는 거.
손에서요?
안 와, 네, 통해서 사라져요. 안 그러면 더 문제가 생겨갖고 일부가 계속 빠져나가요. 조금씩 조금씩.
음.
그래서 이런 거를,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그래서 제가 탄산 시비를 하면은 좋냐 나쁘냐, 아 좋아요. 대신에 일단 좋긴 하다. 그렇지만 경제성이 있냐는 문제는 요 데이터 보면은 요 데이터 보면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지금 그렇죠? 그렇지 않을 것 같다. 그잖아요. 얘가. 대신에 여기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한 칠백 피피엠 정도, 칠백오십 정도 올라가잖아요. 이때 칠백오십 정도에서는 이제 근데 <clears throat> 지금 그래서 칠백오십 피피엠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사백오십 와트에서 효과가 있죠. 삼백 와트, 사백오십 효과는 있죠. 여기는 있긴 있는데 칠백오십까지 집어넣고 나면은 한겨울에는 잠깐 쓸 수는 있겠는데, 반면에 지금같이 환절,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기에 사백오십 와트 넘어가면은 아마 창을 열지 않으면 온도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겨울에도 사백오십 와트면 나, 낮에 열어야 돼요. 창. 안 열 수가 없어요, 그때는. 그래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뭐 그래서 그래서 아까 전에 요, 요 데이터를 그 다음에 제가 잠깐 오 분간 쉬었다.